안녕하세요. 혜화신당입니다. 오늘은 뱀띠들 6월달 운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뱀띠들 올 6월달 보면은 집마당에 꽃이 만발이 피운 그런 달이니 당연히 즐거우시죠. 꽃만 봐도 그렇게 핏이 깊은 경사가 있겠습니다. 취업을 원하는 사람은 좋은 성과를 볼 수 있고 자기가 원하는 자리, 그리고 아픈 환자들을 보면은 최고의 명인을 만나 병세의 차도를 보이는 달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몸도 편하고 마음도 안락하고 즐거우니 집안이 태평을 누릴 길한 형상입니다. 먼 곳에서도 좋은 소식, 오랜만에 전화가 오니 즐겁고 행복한 달이기도 합니다. 현재 하는 일에 빨리 진행을 해야 하며 너무 뜸을 들이면 친구나 또 가까운 사람들 이렇게 해방을 놓을 수 있기 때문에 불리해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빨리빨리 진행을 하면 좋겠습니다. 금전운을 살펴보면은 가진 재산을 활용하여 이렇게 무리가 없겠으나 새로운 확장, 크게 하는 확장, 그거는 금물입니다. 규모와 확장 범위가 작은 경우에는 별다른 무리가 없겠으나 크게 하면은 손해가 많이 보고, 그래서 주변의 도움을 받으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21살 신사생부터 얘기하겠습니다. 이 신사생들은 올 6월달이 아주 좋은 달이라고 봅니다. 시험운도 아주 좋고 또 모든 이렇게 내가 필요한 자격증을 따는 그런 것도 아주 좋은 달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좋다고 해서 노력 없이는 아무것도 안 됩니다. 내가 노력한 만큼 대가를 받기 때문에 이 좋은 달일수록 내가 노력을 해서 자격증 따고 싶은 분들 또 자격증도 따고 내가 어디에 들어가고 싶은 분들 들어가서 좋은 성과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33살 기사생. 기사생들은 이래 직장에 다니는 분들 보면은 이렇게 이 사람한테 인정도 받고 아래 사람한테 인정도 받고 아주 좋은 직책도 올라가고 좋은 그건데, 또 한편으로 보면은 돈이 이렇게 나가는 그거예요. 그래서 뭐 월급이 밀린다든지 또 아니면 친구한테 돈을 빌려줘서 못 받는다든지 이렇게 돈이 자꾸 이렇게 새는 그런 걸로 보이니 조금 내가 마음의 여유를 가지고 조금 기다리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사업하는 사람도 마찬가지, 이 돈이 엉뚱하게 내가 자꾸 딴 데로 나가는 그거니 다 조리 있게 잘 쓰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45 정사생, 정사생들을 보면은 작년 저작년 너무 힘들었어요. 돈 <coughs> 죄송합니다. 돈도 마찬가지로 힘이 들었고 마음도 너무나 힘이 드는 그런 해였는데, 올해는 그래도 올 6월달은 귀인이 나타나서 도움을 주는 그런 달이기도 하고 힘든 게 정리정돈이 되는 그런 달이기도 합니다. 정사생들 많이 힘들었는데 힘내시고 화이팅 바랍니다. 그리고 57 을사생들. 을사생들을 보면은 이 마음이 참 여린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내 것을 많이 뺏기고 받지도 못하고 돈을 빌려줄 때는 이렇게 앉아서 이렇게 빌려주는, 받는 거는 서서도 못 받는 그런 형국이 많은데, 을사생들을 이제는 좀 안정적인 그렇게 되는 달이기도 하고, 또 이제 내가 인정도 받고 이 사람들한테 이때껏 이 구슬도 많았지만은 아주 편안한 그런 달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안 좋은 것은 이렇게 57 이 상문이 많이 들다 보니 뭐 친구들 이렇게 죽음도 많이 연락이 올 것이고, 아니면은 부모상, 또 아니면 가까운 친척들 이렇게 그런 상문이 좀 많이 들어 있어요. 그러니 상문을 조금 조심을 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내가 상문이 들 때는 안 좋은 그걸로 갈 때는 꼭 이 방패를 하셔갖고 가서 본인도 이 상문 주당이 안 들길 바랍니다. 그리고 69 계사생, 계사생들을 보면은 머리가 굉장히 비상한 것 같아요. 머리가 굉장히 비상해서 뭐 국회의원들도 많고 또 사업하시는 분들도 많고, 그런데 이번 달은 조금 내가 무리를 안 하면 좋겠습니다. 몸이 많이 안 좋고 안 따라주니 운동도 좀 하시고 산책도 좀 하시고 내 몸을 이렇게 되돌아보서 건강을 좀 지켰으면 좋겠습니다. 좋은 음식도 많이 먹고. 이렇게 오늘은 다 뱀띠들 6월달 운세를 말씀드렸는데, 혜화신당에서 말하는 거를 조금이나 도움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 여러분 구독자들 이렇게 응원을 해주시니까 혜화신당에서 힘이 많이 납니다. 열심히 열심히 기도로 전진하고 여러분들을 위해서 열심히 기도 많이 드리고 또 궁금한 점 있으면 항상 전화 주시든지 아니면 찾아오시든지 열심히 노력하는 혜화신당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